이번 갤러리 루아이에서는 알렉스 카츠의 특유의 평면적 인물화, 또 강렬한 색채가 돋보이는 풍경화하고 또 플라워 시리즈 중에 에디션 판화 특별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공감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현대인의 감정과 관계, 그리고 시선과 표현의 미묘한 교차점을 경험할 수가 있을 건데요. 카츠는 20세기 미국 현대미술의 가장 상징적인 화가입니다. 팝아트와 미니멀리즘 사이에서 자신의 독창적인 화풍을 구현했는데요. 이번 전시는 카츠의 대표적인 인물화와 또 풍경화, 그리고 강렬한 색채가 돋보이는 플라워 시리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질문 저도 많이 받는데요. 원화가 있고요. 그리고 판화가 있고요. 그리고 판화 중에는 에디션 판화와 우리가 오픈형 판화라고 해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판화가 있는데요. 잠깐 보시면 에디션 판화는 판화 기법 중에 찍어내는 건 비슷하지만 작가가 직접 서명하고 에디션 번호를 나열했을 때만 진짜 작품으로서 인정을 받는 하나의 장르입니다. 그래서 원화 에디션 판화는 작품으로 인정을 받는 거고요. 대신 조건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 직접 제작을 한 작품에 대해서 작가가 살아있으면 서명을 해야 되고, 작가가 살아있지 않으면 저작권자 또는 재단에서 아빙이나 도장을 찍어줘야 되고요. 에디션이라는 특징은 즉 제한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디션 번호가 나열이 돼야 됩니다. 즉 1-100 그러면 100점 중에 하나라는 뜻이고, 좌측이나 우측에 작가의 서명이 있어야만 그 작품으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런 특징이 좀 있기 때문에 판화라고 해서 다 가짜는 아니고요. 그 중에 우리가 인테리어적으로 이렇게 소품으로 쓰고 있는 포스터라든지 프린팅 같은 경우는 작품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액자라고 보시면 됩니다.